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용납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미국 듀베리 침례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 교회는 천팔백 년대에 크게 갈라지게 되었는데 이유는 닭다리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식사 시간에 한 남자 성도님께서 배가 많이 고팠는지 내가 이 닭다리를 먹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에 그 말을 듣고 있던 한 성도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까지 간섭하실 리는 없다 이러면서 두 사람이 이제 싸움이 나게 된 겁니다. 이 두 사람 사이의 싸움이 번지게 되어서 결국 교회가 두 개로 갈라지게 되었다는 그러한 내용을 제가 오늘의 양식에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서로를 향한 좋지 않았던 감정과 또 행동을 마음속에 계속 쌓아두다가 결국 닭다리로 인해서 그 감정이 폭발하여 큰 싸움으로 번지게 된 것이겠지요. 우리의 삶도 돌아보면 이와 같은 일이 참 많이 일어나곤 합니다. 부부간에 싸움을 한다든지 또 친구와 싸움을 할 때 말이지요. 그동안 묵히고 또 차곡차곡 쌓아두었던 그러한 감정들, 내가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은 내 마음 알고 있겠지라고 여기면서 이 섭섭한 마음들이 쌓여가다가 어느 순간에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순간이 오면 이 감정이 폭발해가지고 두 사람이 서로 큰 싸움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비단 이러한 문제는 우리 관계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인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마음속에 이렇게 쌓아놓았던 분노가 터져서 다른 이들에게 화풀이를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범죄들을 우리는 뉴스에서 보게 되지 않습니까? 직장과 학교에서도 서로를 따돌리는 왕따의 문화가 자리하고요. 어, 뭐 그런, 어, 끼리끼리의 문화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것이지요. 이 시작은 참 사소한 문제로 시작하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소한 문제로 시작된 이 사건이 금방 나와 또 다른 이를 나누고 또 다른 이를 원수처럼 여기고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그렇게 당을 짓는 것입니다. 이처럼 분노와 다툼은 우리 가운데 크게 자리하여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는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죄로 인한 분노와 분열의 역사는 창세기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기쁨을 누리던 이 에덴 동산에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후에 우리는 먼저 사랑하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게 되지요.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가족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아담은 죄로 인해서 타락하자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과 아내를 비난합니다. 그뿐 아닙니다. 창세기 사 장으로 넘어가면 형제끼리 분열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인은 예배하는 문제로 인해서 동생 아벨을 쳐 죽입니다. 죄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를 얼마나 미워하게 되는지, 분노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슬프게도 계속해서 이어진 이 역사 속에 바벨탑 사건 이후에는 민족이 민족을 대립하고 나라와 나라가 대립하며 끊임없는 분열의 역사가 이어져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람의 노력이나 지식으로는 이 문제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우리는 이 분노와 분열의 역사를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각한 문제에 빠진 우리는 어떻게 하면 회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약부터 신약까지 인간의 분노와 분열의 역사를 보여주며 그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죄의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길을 내셨는데요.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죄 많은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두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나서 비롯된 이 모든 인간 사회의 갈등의 문제, 이러한 어려움의 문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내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회적인 문제 등 참 수많은 문제가 우리 곁에 있고 우리는 이 문제 속에 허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생기게 된 문제지요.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우리는 상담사를 찾기도 하고 병원을 가기도 합니다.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전문가와 지식인들이 머리를 맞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는 인간의 해결 방법은 마치 물이 새고 있는 담을 급급하게 막아대고 있는 것처럼 일시적인 방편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해결된 것처럼 보이는 문제도 또 다른 어려움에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온전한 평안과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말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예수님 안에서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도 이것입니다. 모든 인생이 갈등과 분노와 어려움 속에 있으나 그 온전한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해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분열과 다툼이 많은 이 세상에 예수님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에게 주시는 말씀인데요. 오늘 서두에 말씀드린 두베리 침례교회의 이야기와 같이 우리 성도 안에서도 여전히 어려움과 갈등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누군가가 생각났다면 예, 확실할 겁니다. 특히 교회에서의 갈등은 우리의 마음을 참 어렵게 하고 복음을 향해 나아가기에 너무나 우리의 걸음을 힘들게 합니다. 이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서로 분열되어 반목하던 우리가 예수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둘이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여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이기에 우리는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과거에 이 말씀을 오해해서 서로 다툼이 있고 싸움이 있는 곳에 어, 이 지키라는 말씀의 강조를 두면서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든 노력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된다, 이렇게 나누었던 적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은 그 둘이 이미 하나다, 우리가 노력할 그게 아니라 이미 하나다. 그러므로 하나 된 것을 믿고 그것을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의 성품을 주님 안에서 다듬으며 서로를 어떻게 용납해야 하는지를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투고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 되었으므로 하나 된 것을 기억하며 그것을 지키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미웠던 이도 내 사람이다 생각하면 긍휼함이 샘솟듯이 서로 용서하고 감정의 골을 털어내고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됨을 힘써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 분열의 역사가 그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언제쯤 통일이 될지 알지 못하는 어두움 속에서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이 문제에 답이 있다는 것을 알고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인간적인 방법과 노력으로 이루는 그러한 통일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이루는 통일이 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먼저 사랑하고 서로 존중히 여기고 용납할 때에 교회가 세상 속에서 사랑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나라와 민족은 주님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빌립보서 삼 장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반도의 분열의 역사가 그치고 복음 통일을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